예, 이번에는 현재 판매 중인 제품, 파나소닉 루믹스입니다. 파나소닉 루믹스 품번은 DMC-FX7, FX7. 이 제품은 일본 국내에서 발매가 됐던 제품입니다. 예, 일본 내수용입니다. 그래서 영어와 일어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한글은 지원이 안되고, 예, 이 제품은 약 2004년도 정도경에 발매가 됐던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초기형입니다. 아주 레트로한 디지털 카메라입니다. 예, 화소수는 약 500만 화소, 그리고 광학 줌은 3배 줌으로 알고 있습니다. 약 3배 줌. 이 제품 외관은 보시면은 연식은 오래됐지만 상대적으로 사용감은 많이 없고 외관은 상태 양호한 편입니다. 상태는 양호한 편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십자키에는 여기 문자가 조금 벗겨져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여기는 사용하시다 보면은 여기 키가 어떤 용도인지는 몇 번 사용하시다 보면은 금방 이렇게 익숙해지실 거라 생각됩니다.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배터리는 여기 보시면은 기존에 있던 정품 배터리는 이미 방전이 되어서 호환용으로 이렇게 새 제품을 구매를 해서 같이 포함해 드립니다. 예, 새 제품 배터리 포함되고, 그리고 SD카드는 512메가 제품. 예, 아무래도 카메라 자체가 500만 화소 제품으로 메모리도 약 512메가라 해도 사진은 제법 많이 찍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역으로 옛날 오래된 디카에는 SD카드 메모리 용량이 2기가, 4기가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은 오히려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 경우도 아마 2기가까지는 인식을 어떻게 할 수는 있을 거라 예상됩니다. 2기가, 2기가가 안 되면 1기가. 예. 오래된 카메라도 약 2기가까지는 인식을 하는 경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상 넘어가 버리게 되면은 카메라에서 인식을 못합니다. 참고를 해 주시기 바라고, 이렇게 넣으셔서 이렇게, 예, 슬라이드 이거 할 때도 보면 여기가 조금 약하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밀어버리지 말고 여기를 잡고 이렇게 슬라이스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잘못하면 여기가 약하기 때문에 당길 때는 여기 당기면 되는데, 안으로 넣을 때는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잡고 해주시는 게 아무래도 안전합니다. 전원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시계 세팅이 안 되었다고 시계 세팅을 하라 이런 식으로 먼저 알림이 떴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에는 알림은 없어집니다. 이렇게 현재 화소수로 510장, 510장 정도 이렇게 찍을 수 있다고 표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셔터를 한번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레쉬 잘 터지고 있고 현재 오토였기 때문에 자동으로 후레쉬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509장, 509장 이렇게 한 장이 줄어들었습니다. 찍었던 화면을 보기 위해서는 여기 다이얼이 있습니다. 여기 재생 모드로 가게 되면은 이렇게 찍었던 화면 볼 수 있고, 다시 카메라 모드, 그리고 줌 기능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줌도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백라이트 여러가지 모드가 이렇게 돌려보시고, 여기는 매크로, 가까운 곳 찍을 때는 여기 매크로 이렇게 놓으시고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씬, 여기는 여러가지 씬, 파티, snow, self portrait, 여러가지 시인에 따라서 portrait, 스포츠, 멀리 배경 찍는다든지 밤에 야경, 나이트 야경, 불꽃놀이 맞네요. Fireworks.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셔서 찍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동영상 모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동영상 모드 이렇게 현재 이렇게 하면은 녹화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여기 시간이 줄어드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서 스톱. 그리고 여기서 다시 재생 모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재생 모드. 플레이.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여기서 play motion image. 여기가 동영상 방금 찍었던 부분입니다. 여기 밑에 누르니까 플레이가 됩니다. 지금 조금 전에 촬영했던, 여기 이렇게 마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스톱, 다시 한번 누르게 되면은 다시 플레이합니다. 촬영도 잘 되고 재생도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찍었던 화상을 삭제시킬 때는 여기 보시면 쓰레기통 모양 마크 이렇게 눌러서 yes 하고 중간에 가운데 이렇게 yes에서 이쪽을 눌러야 됩니다. 화살표가 깜빡이는 yes. 이렇게 삭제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누르고 yes, 그리고 여기 이런 식으로 한 장씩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다시 촬영 모드로 돌아가서 메뉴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메뉴. 그러면은 여기 여러가지 화소수라든지 화질 여러가지 이렇게 디지털 줌, 디지털 줌도 ON으로 해서 세팅을 해보고 여러가지 여기서 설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니터 밝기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평상시에 여기 바로 누르게 되면은 여기 후레쉬 모드를 자동인지 적목인지 아예 강제로 꺼버리든지, 여기는 오토, 이런 식으로 여기를 누르면 선택하실 수 있고, 이쪽에 누르면은 셀프 타이머, 시간 설정하실 수 있고, 여기 밑에 걸 누르니까는 바로 이렇게 찍었던 화상 바로 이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파워 LCD, LCD에 여러가지 grid line을 표시를 시킨다든지, 여러가지 여기 표시 나오게끔 혹은 안 나오게끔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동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현재 판매 중인 파나소닉 제품 루믹스 잘 작동하는지와 그리고 간단한 사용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